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오늘 있을 예정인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과의 만남을 앞두고 북한이 ICBM까지 쏜 마당에 사드 배치가 더욱 필요해졌다는 논리로 중국을 설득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말들이 나옵니다. 양국 이해가 첨예하게 엇갈리는 외교 안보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죠. 정반대 논리도 얼마든 가능합니다. 미국의 한반도 사드 배치 명분은 간단하죠. 주한미군과 한국을 보호하기 위해. 그런데 이런 논리는 아주 손쉽게 무너집니다. 북한 ICBM은 미국 본토에 떨어지는데 한국에 왜 포대가 필요하냐. 할 말이 없죠. 사드는 포대뿐 아니라 레이더가 중요한 거다. 이렇게 주장한다면 레이더 탐색 범위에 중국도 들어가지 않냐. 결국 중국 ICBM 탐지용 아니냐. 그렇게 역내의 전략적 균형을 무너뜨리는 장비 아니냐. 미국의 대중국 견제 전략의 일환 아니냐. 역시 맞는 말입니다. 사드 배치가 고도의 전략적, 외교적 판단의 결과로 꼭 필요하다면 좋습니다. 하지만 사드 배치 필요성을 북핵으로부터 한국을 보호하니까 이런 미국의 허술한 논리를 그대로 다시 한번 읊어주는 건 적어도 우리 언론은 더 이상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사드로 인해 우리가 어떤 상황에 들어가는지 제대로 알고는 있어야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자, 오늘 여러 정상과 만남을 가지죠. 네.
네, 문재인 대통령 4박 6일 독일 순방 일정 시작됐습니다. 오늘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첫 정상회담 가지고요. 또 퀘르버 재단 초청으로 한반도 평화구축과 남북관계, 통일 등 주제로 연설합니다. 또 이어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초청으로 한미일 정상 만찬 회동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아베 총리도 만나고 푸틴도 만나고,
네, 그건 내일 일정이고요.
예.
또 모레에는 인도 모디 총리, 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턴불 호주 총리 등과의 정상회담도 조율 중입니다.
정상회담이라기는 너무 짧고요, 사실은.
정상과의 회담, 예.
예, 정상조우, 정상 인사, 뭐 이 정도 되죠, 사실은.
네네.
<laughs> 이 단체 미팅 같은 거죠, 단체 미팅 같은. 20개 나라에서 정상들이 왔기 때문에 빙빙 돌아가면서 자기들끼리 만나요. 예. 안녕하냐고. <laughs> 여기서 뭔가 중대한 결정은 내리지 않고, 예. 관련해서 독일, 저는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꼭 현지 반응 같은 거 뒤져보는데, 요즘 뭐 인터넷이 워낙 발달해 있으니까 그 소식을 금방금방 얻을 수 있죠.
독일도 뭐 미국처럼 교민들 반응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보도도 꽤 있었는데 굉장히 극적인 반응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최근 몇 년간 교민들을 많이 접해보지 않으면 교민들이 왜 이렇게 극적으로 반응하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어딜 가든 앞으로 다른 국가를 순방하더라도 마찬가지인 것이 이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워낙 세계적인 이슈였어요. 어느 나라도 많이 보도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 부정축제 스캔들에 휘말렸다 이런 소식은 원래 과거로부터 드물지 않은 뉴스였는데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는 현대 국가에서는 워낙 있기 힘든 뉴스, 19세기 정도 있던 사건 같은 거거든요. 무당 얘기 막 나오고 그리고 이제 뒤에 개인이 있고 그래서 믿을 수 없는 뉴스라 실제 교민들이 현지인들부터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저도 최근 몇 년간 교민들을 접하면 이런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부끄럽다 그런 걸 물어보는 게. 그래서 한국인이 아닌 척 한다고 물어볼까 봐.
네네. 예, 슬픈 일이네요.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촛불 집회가 시작되고 또 그 과정에서 이제 연행된 사람도 한 사람도 없고, 네. 그리고 그렇게 대규모 집회가 오래 진행됐는데 이제 철저히 사법부 절차로 정권이 평화적으로 교체되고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다는 보도가 많이 있었고, 물론 뭐 매일매일 보도됐다는 건 아니지만 기억에 남을 정도로 보도가 됐고, 그걸 통해서 이제 새로 대통령이 나왔던 사실 때문에 정치적 성향은 차치하더라도 그 사실 자체에 자부심을 느끼게 된 교민들이 많아요.
네, 지난 대선 때 재외국민 투표 이례적으로 굉장히 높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만 보더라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원래 해외여행만 가도 막 한국적인 걸 보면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예.
예, 누구나. 근데 이제 교민들은 훨씬 극적이죠. 거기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한국인이라고 다시 밝히기 시작했고 자부심을 느낀다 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교민들 반응이 훨씬 진하고, 이번에 메르켈 총리 만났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메르켈 총리 끌고 교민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문 앞, 철문 앞까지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예.
독일은 좀 더 특별하죠. 최순실 게이트가 한 축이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안민석 의원이 독일 교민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도 하고. 그래서 메르켈 총리하고, 우리 언론은 보도됐는지 모르겠네요. 메르켈 총리하고 그 교민들 앞에서 기다리는 데 가가지고 막 같이 악수하고 있는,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네. 앞으로 정상회담 내용도 내용이지만 실제 현지에서 어떤 반응이 있느냐 하는 관점에서 보자면 교민들의 반응 굉장히 재밌습니다. 찾아보시면 극적이고.
자, 하여튼 정상회담까지 붙이면 거하고 정상 조우들이, 예, 몇 나라가 있겠네요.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북한 언론 매체들이 김정은의 반응을 보도했습니다. 자신들의 전략적 선택을 미국이 매우 불쾌했을 거다라는 식의 이야기인데요. 조선중앙TV에서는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독립절에 우리에게서 받은 선물 보따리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아 할 것 같은데 앞으로 심심치 않게 크고 작은 선물 보따리들을 자주 보내주자고 호탕하게 웃었다라는 겁니다.
예. 조선중앙TV에서 이 정도 개그 코드가 들어간 건 처음 보네요. 예. 자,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도 이제 미국 니네를 타격할 수 있게 됐다. 뭐 이렇게 자신감도 없고 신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개그 코드가 나왔겠죠. 예, 선물 보따리를 심심치 않게 자주 보내주겠다고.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도 대등한 눈높이에서 니네와 협상할 수 있는 군사적 지위에 올랐다. 뭐 이런 선언인 셈인 거죠. 여기 대해서 우리도 미사일을 쐈다면서요.
네, 어제 우리 군도 동해안에서 미군과 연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현무 2A 탄도미사일과 미 8군의 에이테킴스 전술 지대지 미사일을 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한미가 대응한 것은 처음입니다. 탄도미사일 맞대응 훈련으로요.
제가 기억하기도 그렇습니다. 저기서 탄도미사일 쏘고 우리가 탄도미사일 쏘고 이런 건 처음이네요. 예. 이게 굉장히 그 야당의 논평을 머쓱하게 만들었어요. 자유한국당에서는 NSC만 소집하고 있냐라고 했는데 이런 게 나왔고.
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습니다.
그랬겠죠. 누가 지시했겠습니까? 네. <laughs> 바른당에서도 이제 사드 배치가 지연돼서 북한이 ICBM을 쐈다는 식의 논평도 냈는데 좀 머쓱하게 됐고, 예. 사실 ICBM, 이게 좀 아이러니예요. ICBM을 쏘면서 북한이 사드를 배치해야 된다고 하는 논리가 굉장히 약해져 버렸어요. ICBM은 사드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ICBM을, 그러니까 북핵 때문에 사드 배치가 꼭 필요하고, 그리고 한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드가 배치가 필요하다. 주한미군과. 미사일은 미국으로 날아가는데 한국의 포대가 여기 있으면 뭐합니까? 네. 아이러니가 북한이 ICBM을 쏴버려서 사드 배치의 명분을 내세우기가 더 약해져 버린 그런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사드 배치하고 ICBM은 상관이 없어요. 예. 미국의 본토에서도 ICBM을 막는 건 사드가 아니에요. 다른 무기체계죠.
이건 이제 뭐라고 말할까요? 사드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설득 논리로. 오히려 이 사드의 레이더의 탐지 범위에 중국의 ICBM은 걸려요. 그게 중국의 주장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뭐 중국이 지금 미국이 중국 ICBM 발사를 조기 탐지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중국 ICBM의 격추 확률을 높이기 위한 장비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 역내에서 전략적 균형을 맞추고 있다가 중국 쪽이 굉장히 불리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반발입니다. 중국 쪽에서는. 자, 그건 다음 기회에 다루기로 하고요. 다음 순요.
네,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 소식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미 씨가 19대 대선을 하루 앞두고 이준서 전 최고위원에게 전화를 걸어서 무서우니 그만하고 싶다라고 호소했던 사실이 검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또한 이 씨는 그날 외에도 이 전 최고위원에게 수차례 전화를 걸어서 심경을 호소했다라고 합니다.
아하. 이게 이제 유효통화는 녹취 파일이 있다는 거네요. 예.
네, 이유미 씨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제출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요. 녹취 파일이 있는 부분은 이제 주장이 아니라 증거로 보강이 된 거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대목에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본인은 이것이 조작됐다는 걸 전혀 몰랐다라고 마지막 순간까지 이제 당에서 함께 이 사실을 알게 된 그 시점 전혀 몰랐다고 하는 건데, 굉장히 여러 차례 그만하자고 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중에 어떤 날에 녹취는 등장을 한 것이고, 대선 이전에, 지금처럼 문제가 되기 이전에. 근데 이렇게까지 그만두자고 할 때는 그만두자고 하는 이유가 있겠거니 생각하는 게 상식이죠.
네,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한 때였습니다. 그때가요. 문제가 커질 것 같으니까 무섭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로 들립니다.
고발했으니 그만두자고 하는 걸로만 받아들였다고 하기엔 통화가 여러 차례였다고 하니까 이준서 최고위원이 이제 지금도 몰랐다고 앞으로도 계속 몰랐다고 하는 입장밖에 취할 수 없긴 할 텐데, 이유가 있겠거니 뭔가 자료가 부실하거나 불완전하거나 최소한 문제가 크게 있어서 이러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인데 전혀 몰랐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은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데 그걸 밝히는 검찰의 몫이죠. 예, 다음 주는요.
네, 지난달 28일에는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 이유미 씨가 검찰에서 단독 범행이라고 진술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유미 씨는 검찰 조사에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파일 조작에 개입했다라고 일관되게 주장했다라고 어제 JTBC가 보도했습니다.
그렇군요. 단독 범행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가장 초미의 관심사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준서 전 최고위원도 이런 주장이 계속 나오고, 예, 이런 정황이 계속 나오면 점점 입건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고 보여지는 보도네요. 예. 자, 이건 추정으로는 여기까지가 한계이기 때문에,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최순실 게이트 관련된 소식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이상화 전 KEB 하나은행 본부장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최순실 씨 독일 금고지기라고 알려진 인물인데요.
예, 여러 차례 저희도 소개했는데 드디어 증인으로 나왔네요.
네. 네, 이 전 본부장이 특검에서 한 진술이 일부 공개가 됐습니다. 이 전 본부장은 특검에서 글로벌 영업본부장으로 임명된 이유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최순실 씨의 계획 아래 제가 본부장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됐다고 생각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최순실 탓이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본부장으로 간 것은 최순실이 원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자리에 가게 해줬기 때문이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왜 최순실 씨가 이상화 전 본부장을 그 자리에 가도록 만들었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예, 거기에 대한 자기의 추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게 핵심인 것 같은데. 네.
해외 지사의 선정이나 외환관리 규정, 프로젝트 참여 등 본인의 계산 아래 짠 계획을 자신을 이용하려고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건 저희가 계속 추정해왔던 바죠.
또
예.
해외 인맥도 최순실 씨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자신을 이용하려 한 것 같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그 자리에 갔던 것은 최순실 씨가 원했기 때문이고, 예, 그건 뭐 계속 추정해왔던 바고, 실제 여러 가지 정황으로 이렇게 드러났고, 그리고 그렇게 대통령 혹은 안종범을 통해서 그런 일을 했다는 건 뭐 보도가 여러 차례 됐죠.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본인 생각하기에도 여러 가지 해외 사업을 할 때 자기를 필요로 했기 때문이다. 예. 본인 힘으로 처음으로 이제 나왔다는 게 의미가 있네요.
예, 특검 진술이 공개가 되어서요. 어제 눈길을 좀 끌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추경과 관련된 소식도 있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불참한 가운데 국회 환경노동위원회가 어제 상임위 중에 처음으로 추경을 의결했습니다. 국방위원회와 여성가족위원회, 국토교통위는 어제 전체회의를 열었지만 소위를 열지는 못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상임위별 심사가 끝나지 않더라도 오늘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서 추경 본심사를 착수할 계획입니다.
이 추경사안은 이렇게 가다가는 어느 시점에 추경 때문에 헌정사상 최초로 직권상정을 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추경은 사실 한 번도 통과되지 않은 적이 없거든요. 예.
정권 출범 이후에 두 달까지 정부 구성이 안 된 경우도 처음이고요. 예, 추경이 통과되지 않고 있는 것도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출범을 못하고 있는 거죠, 제대로 사실은. 두 달 남았는데.
네, 국회법 따르면 상임위별 예비 심사 끝나지 않더라도요. 정세균 국회의장 판단하에서 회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추경은 통과되지 않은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한 번도 없는데 추경 때문에 직권상정을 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이 상태로 가면. 네. 정부 구성이 두 달까지 안 된 경우도 없어요. 예. 장관 임명이나 이런 게. 그게 이제 언론에서는 크게 보도가 안 되고 있는데 만약에 보수 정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정부 출범부터 발목을 잡는다고 뉴스가 쏟아졌겠죠. 난리가 났겠죠. 민생 때문에 어쩌다고. 추결 막리가 아니라 민생을 지금 도탄에 빠뜨린다고 또 난리가 났겠고. 그런 뉴스가 워낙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대중들한테 잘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엄청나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이런 적은 처음이기 때문에. 자, 다음 뉴스 한 두 개 정도 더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취임 후 처음으로 친박계 핵심 의원들과 대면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홍문종 의원은 이런 말을 했는데요. 우리가 전국 정당으로 거듭나려는 상황에서 그런 배려가 좀 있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호남이 됐든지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홍준표 대표가 자신의 측근이자 부산 출신인 이종혁 전 의원을 최고위원에 임명한 것에 대해서 비판한 겁니다. 또 최경환 의원도 이렇게 말했는데요. 지금은 우리 당이 젊은이로부터 외면당하고 있기 때문에 가칭 영라이트 운동이라도 벌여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말했습니다.
뉴라이트가 아니라 영라이트. 그러니까 홍 대표가 측근 부산 출신을 임명하자 최고위원회 전국 정당으로 거듭내려는데 부산 출신을 또 기용하면 어떡하냐. 네. PK 출신을. 그리고 최경환 의원은 의원 확장을 위해서 젊은 층을 사로잡아야 되는데 영라이트 운동을 하자. 말은 맞는 말이에요. 예. 다만 이 말을 홍문종 의원과 최경환 의원이 할 말이냐. 네. 본인들 때문에 <laughs> 영라이트가 안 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예.
네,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중소기업진흥공단이라는 곳에 채용에 개입했다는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신의 인턴 출신이었던 사람을 2999등 했는데도 취업을 성공시킨 바가 있다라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지금 이 뉴스가 전하는 바의 핵심은 어제하고 마찬가지로 홍준표 대표가 사실은 당내 주류로부터, 예, 비토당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이런 장면을 보면 이 정치가 하루 앞도 예측하기 힘들다는 게, 다이나믹하다는 게, 홍준표 대표를 갑자기 응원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처음으로 생기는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자유한국당 내에서 비주류로 비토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예.
소수 구박이 구박해도 혁신을 멈출 수 없다. 그러니까 친박 세력들을 구박이라고 이제 표현한 거죠.
알겠습니다. 이 싸움은 뭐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원내대표와 대표가 서로 전혀 다른 말을 하고, 대표가 이런 말을 하면 원내대표가 뒤집고, 정우택 원내대표가요. 원내대표가 뒤집을 뿐만 아니라 인터뷰를 해서 대표가 지금 뭘 모르고 있다는 공개적인, 자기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여론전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측치 못한 상황이에요. 다이나믹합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세월호가 목포 신항에 도착한 지 오늘로 99일째입니다. 그런데 화물칸에 뒤엉켜 있는 차량을 빼내는 작업이 쉽지 않아서요. 8월 말까지 완료하려던 전체 일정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99일이나 됐네요, 벌써. 근데 아직도 거기에 실려있던 차량도 못 빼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자, 이 세월호 관련 뉴스는 저희가 모아서 한번 따로 특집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단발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예상보다 오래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어제 그리고 최동욱 총장 인터뷰가 잠깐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네, 어제 JTBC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국정원 수사하려고 하다가 날아간 분이죠. 재밌는 뒷이야기인데 여기까지만 하죠. 최동욱 전 총장이 직접 듣기로는 사실 국정원 수사가 시작될 때 초기에 청와대에 문의를 했다고 해요. 정권 초기였죠. 예. 청와대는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문의를 했다고 해요. 근데 청와대에서 그랬다는 겁니다. 원칙대로, 법대로 해라. 그래서 본인은 잘 됐다. <laughs> 그래서 아주 원칙대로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본인이 가장 신뢰하는 후배 윤석열 검사에게 마음껏 해! 라고. 그렇게 마음껏 수사를 해버렸더니 어느 순간 자기하고 다 날라가 있더라고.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대요. 아니, 법대로 하라고 해놓고 왜 그러냐고. 네. 알고 봤더니 나중에 곰곰이 생각했더니 법대로 해라. 단 자기만 빼고. 예, 그걸 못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깨닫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예. 법대로 했더니 어느 날 모두가 다 너덜너덜해서 자기 주변이 다 폭삭 망해 있더라. 짧게 일하고 퇴출되기에는 아까운 검찰총장이었다고 봅니다. 뭐 명예회복의 기회가 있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드 배치 필요성을 북핵으로부터 한국을 보호하니까 이런 미국의 허술한 논리를 그대로 다시 한번 읊어주는 건 적어도 우리 언론은 더 이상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사드로 인해 우리가 어떤 상황에 들어가는지 제대로 알고는 있어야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자, 오늘 여러 정상과 만남을 가지죠. 네.
네, 문재인 대통령 4박 6일 독일 순방 일정 시작됐습니다. 오늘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첫 정상회담 가지고요. 또 퀘르버 재단 초청으로 한반도 평화구축과 남북관계, 통일 등 주제로 연설합니다. 또 이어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초청으로 한미일 정상 만찬회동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아베 총리도 만나고 푸틴도 만나고,
네, 그건 내일 일정이고요.
예.
또 모레에는 인도 모디 총리, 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턴불 호주 총리 등과의 정상회담도 조율 중입니다.
정상회담이라기에는 너무 짧고요, 사실은.
정상과의 회담, 예.
예, 정상조우.
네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오늘 있을 예정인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과의 만남을 앞두고 북한이 ICBM까지 쏜 마당에 사드 배치가 더욱 필요해졌다는 논리로 중국을 설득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말들이 나옵니다. 양국 이해가 첨예하게 엇갈리는 외교 안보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죠. 정반대 논리도 얼마든 가능합니다. 미국의 한반도 사드 배치 명분은 간단하죠. 주한미군과 한국을 보호하기 위해. 그런데 이런 논리는 아주 손쉽게 무너집니다. 북한 ICBM은 미국 본토에 떨어지는데 한국에 왜 포대가 필요하냐. 할 말이 없죠. 사드는 포대뿐 아니라 레이더가 중요한 거다. 이렇게 주장한다면 레이더 탐색 범위에 중국도 들어가지 않냐. 결국 중국 ICBM 탐지용 아니냐. 그렇게 역내의 전략적 균형을 무너뜨리는 장면 아니냐. 미국의 대중국 견제 전략의 일환 아니냐. 역시 맞는 말입니다. 사드 배치가 고도의 전략적 외교적 판단의 결과로 꼭 필요하다면 좋습니다. 하지만 정상 인사 뭐 이 정도 되죠. 사실은. <laughs> 이 단체 미팅 같은 거죠. 단체 미팅 같은. 20개 나라에서 정상들 왔기 때문에 빙빙 돌아가면서 자기들끼리 만나요. 예. 안녕하냐고. <laughs> 여기서 뭔가 중대한 결정은 내리지 않고. 예. 관련해서 독일, 저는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꼭 현지 반응 같은 거 뒤져보는데 요즘 뭐 인터넷이 워낙 발달해 있으니까 그 소식을 금방금방 얻을 수 있죠. 독일도 뭐 미국처럼 교민들 반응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보도도 꽤 있었는데 굉장히 극적인 반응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최근 몇 년간 교민들을 많이 접해보지 않으면 교민들이 왜 이렇게 극적으로 반응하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어딜 가든 앞으로 다른 국가를 순방하더라도 마찬가지인 것이 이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워낙 세계적인 이슈였어요.
어느 나라도 많이 보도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대통령이 부정축제 스캔들에 휘말렸다 이런 소식은 원래, 과거로부터 드물지 않은 뉴스였는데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는 현대국가에서는 워낙 있기 힘든 뉴스, 19세기 정도 있던 사건 같은 거죠. 무당 얘기 막 나오고, 그리고 이제 뒤에 개인이 있고, 예. 그래서 믿을 수 없는 뉴스라 실제 교민들이 현지인들부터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저도 최근 몇 년간 교민들을 접하면 이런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부끄럽다 그런 걸 물어보는 게. 그래서 한국인이 아닌 척 한다고 물어볼까봐.
네네. 예, 슬픈 일이네요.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촛불 집회가 시작되고 또 그 과정에서 이제 연행된 사람도 한 사람도 없고, 예. 그리고 그렇게 대규모 집회가 오래 진행됐는데 이제 철저히 사법부 절차로 정권이 평화적으로 교체되고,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다는 보도가 많이 있었고, 물론 뭐 매일매일 보도됐다는 건 아니지만 기억에 남을 정도로 보도가 됐고, 그걸 통해서 이제 새로 대통령이 나왔던 사실 때문에 정치적 성향은 차치하더라도 그 사실 자체에 자부심을 느끼게 된 교민들이 많아요.
네, 지난 대선 때 재외국민 투표 이례적으로 굉장히 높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만 보더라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원래 해외여행만 가도 막 한국적인 걸 보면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예.
예, 누구나. 근데 이제 교민들은 훨씬 극적이죠. 거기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한국인이라고 다시 밝히기 시작했고 자부심을 느낀다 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교민들 반응이 훨씬 진하고, 이번에 메르켈 총리 만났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메르켈 총리 끌고 교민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문 앞, 철문 앞까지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예.
독일은 좀 더 특별하죠. 최순실 게이트가 한 축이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안민석 의원이 독일 교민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도 하고. 그래서 메르켈 총리하고, 우리 언론에 보도됐는지 모르겠네요. 메르켈 총리하고 그 교민들 앞에서 기다리는 데 가가지고 막 같이 악수하고 있는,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네. 앞으로 정상회담 내용도 내용이지만 실제 현지에서 어떤 반응이 있느냐 하는 관점에서 보자면 교민들의 반응 굉장히 재밌습니다. 찾아보시면 극적이고. 자, 하여튼 정상회담까지 붙이면 거하고 정상 조우들이, 예, 몇 나라가 있겠네요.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북한 언론 매체들이 김정은의 반응을 보도했습니다. 자신들의 전략적 선택을 미국이 매우 불쾌했을 거다라는 식의 이야기인데요. 조선중앙TV에서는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독립절에 우리에게서 받은 선물 보따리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아 할 것 같은데 앞으로 심심치 않게 크고 작은 선물 보따리들을 자주 보내주자고 호탕하게 웃었다라는 겁니다.
네.